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인천으로 왔습니다. 인천, 이 넓은 인천에서도 이제 동인천을 왔거든요. 처음 오는데 음, 지하철 완전 끝에 자락에 있어가지고 아, 오는데 쉽지 않았습니다. 좀 시간이 좀 오래 걸리더라고요. 일단 잘 왔으니까 <laughs> 밥부터 좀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로 좀 먹어볼 음식은 돈가스입니다. 예, 돈가스 너무 맛있잖아요. 여기가 응팔 드라마의 뭐 촬영지이기도 하고 뭐 각종 매체에 많이 실린 곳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좀 궁금해서. 왜 이렇게 더워? 완전 여름이에요. 지금 반팔 입었어요. 여긴가? 왜 안 보이지? 아, 저기 있다. 잉글랜드 왕돈가스. 대기 있나봐요. 오씨.
몇 분 오세요?
한 명이요.
네, 들어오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주문 도와드릴까요?
어, 이거 하나 주세요.
네, 무료로 밥방 선택 가능하세요.
밥, 밥, 밥이요.
앞으로.
음. 평일 점심인데요. 사람이 엄청 많네요. 꽉 차 있어요. 지금 저도 대기하다 들어왔잖아요. 오, 자, 먹어볼게요. 자, 제가 칼질이 좀 힘듭니다. 한 손을 못 써, 못 써가지고. 소스가 맛있다. 얇, 얇아요. 왜, 왜 추억의 맛이라고 하는지 알 것 같아. 뭔가 소스가 어렸을 때 먹었던 돈가스 소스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음. 여기 젊은 분들 뿐만 아니라 어르신 분들도 진짜 많아요. 연령층이 엄청 다양합니다. 음.
와, 배 터질 것 같아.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아, 이 돈가스 맛없다고 하는 사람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대중적이게 맛있는 맛? 지금 이제 애관극장이라는 영화관을 갈 거거든요. 여기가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지어지고 백삼십 년 된 깊은 역사를 가지고 있는 극장이래요. 뭐 아실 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 인천 분들은 많이 아시지 않을까요? 여긴데, 여기입니다. 어, 이렇게 지금 방영 중인 영화. 저 이걸 보려 그래요. 야당. 여기 박스오피스. 예전에 이용했던 매표소 같습니다. 지금은 안 하는 것 같고. 여기 매점이랑 이런 거 다 있어요. 여기 쉬는 데인가 보다. 네, 감사합니다. 언제 이런 데를 와보겠습니까? 어, 잠깐만. 시작한, 시작한 것 같아요. 지금 문이 닫혔다. 내 자리 어디지? 오, 시작했다, 시작했다.
물건 한번 확인해 보시고.
간만에 영화관에서 영화 봤는데 <laughs> 재밌네요. 이게 오래된 극장이어도 굉장히 편안했습니다. 예. 그리고 가격도 저렴하고 구천 원이에요. 조조로 보면 육천 원. 이게 뭐 그냥 단순 영화관이 아니고 이제 오래된 만큼 이게 많은 사람들의 추억이 담겨 있는 극장이잖아요. 그래서 좋은 경험 한 것 같습니다. 재밌었어요. 영화 자체도. 답동성당. 이게 한국 성당 중에서 가장 오래된 어, 서양식 근대 건축물 중에 하나라고 하거든요. 이게 뭔가 이 벽돌이, 붉은 벽돌이 좀 인상적이네요. 요거 진짜 이쁘다. 약간 전주의 그 뭐냐 전동성당? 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와, 이거 큰데 생각보다. 와, 인천에 이런 성당이 있는지 몰랐네요. 와, 잘 나오나? 아, 진짜 아름답습니다. 아, 어, 들어갈 수 있을까요? 안에 한번 구경해보고 싶긴 한데. 닫혀있는 거다.
아무도 안 계시는데? 내부를 조금 궁금해서 살짝 들어갔다 왔는데 안에 기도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그냥 나왔습니다. 방해될까봐. 아, 닭강정 줄이 엄청 기네? 오우씨. 일단은 여기 지나치고. 어, 떡볶이 맛있겠다. 우와, 떡갈비. 우와, 떡갈비 맛있겠다. 사장님, 이거 맛 봐도 돼요?
가보 잡숴보세요.
어, 아, 감사합니다.
만 이천 원이에요.
음, 맛있는데? 저 한 바퀴 좀 돌고 올게요. 네네. 요런 것도 파네, 요런 거. 빵. 여기, 여기도 유명해요. 엄청 맛있다던데? 치킨, 야채 치킨. 이게 혼자 먹으려니까 <laughs> 양이 너무 많을 것 같아가지고 뭐 먹기가 좀 애매하네. 여기 또 줄이 엄청 길게 서 계시네. 아, 공갈빵, 공갈빵. 치킨 이런 거는 혼자 다 못 먹을 것 같으니까 요런 거 공갈빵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줄이 긴데? 카드요. 네 개. 아, 드디어 샀다. 아, 줄이 엄청 길어가지고 한 사십 분 기다렸나? 아, 일단 네 개 샀으니까 가족들 거랑 해서 샀어요. 오, 경매장.
자, 무게 삼십 개고요. 자, 삼십 개 만 원입니다. 자, 만 원이 부담되시면 유통기한 임박한 거 아니고요. 다 이십육 년까지. 자, 립톤 자목만 오천 원에 저렴하게 구매하시면서 거기다 모자까지. 자, 모자까지, 밀짚 모자까지. 자, 필요하신 분.
어, 뭐 제가 딱 특별히 살만한 제품은 없어가지고 그냥 경매장 분위기 느낌만 좀 느끼고 나왔습니다. 근데 은근히 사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냥 뭐 마이쮸 이런 것도 막 몇 개 막 천 원 하니까 어르신들이 사가시네. 아, 가다가 출출해가지고 떡볶이 좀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안녕하세요. 아, 여기 뭐 이렇게 파는데. 순대가 오백 원이라고요? 순대가 오백 원이에요?
아, 참 순대 참.
<laughs> 음. 일단 가격이 너무 싼데 어렸을 때 먹던 그 떡볶이 소스 맛입니다. 천 원이라는 게 말이 안 됩니다. 음. 음. 제가 출출해가지고 아, 떡볶이를 먹고 왔는데 아, 이제 움직여가지고 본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예. 아까 시장에서 제가 닭강정을 먹으려다가 안 먹었거든요. 혼자 남, 먹으면 남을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주변 좀 찾아보다가 여기 닭 요리 맛있게 하는 데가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거 먹고 오늘 마무리 하려고 합니다. 여기입니다. 통닭집. 오, 여기 어, 골목 사이를 들어가야 돼요. 어, 핫하구만. 어, 손님이 벌써 계세요. 어, 여기 야장 쫙 펼쳐져 있고, 어, 와, 진짜 이분하게 잘 익은 것 같아요. 속이 엄청 촉, 촉촉해요. 음. 음, 진짜 맛있습니다. 와, 백숙 같아요, 백숙. 살이 쭉 뽑혀요. 이게 구운 것 같은데 푹 잘 익힌 닭 마냥 엄청 부드러워요. 아, 혼자 먹기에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다 못 먹을 것 같아요. 아, 아, 혼자 먹다 보니까 지금 양도 많고 좀 외롭기도 했어요. <laughs> 아, 어쨌든 다 먹고 이제는 집을 가려고 합니다. 당일치기로 와가지고 혼자서 한 여덟 시간 보낸 것 같은데 나름 재밌게 잘 보냈어요. 어, 은근 이것저것 많이 한 것 같거든요. 인천 여행을 와봤는데 나름 재밌게 보낸 것 같아서 만족스럽습니다. 근데 이거 공갈빵을 안 먹었네요. 아, 이거 먹는 거 좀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뭐 가족들이랑 같이 먹는 걸로 하고 전 다음 영상에서 <laughs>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